안녕하십니까, 랩피디입니다. 7월 30일 오늘도 태양광 에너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화솔루션이죠. 오늘 굉장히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. 15% 하락을 했고 32,350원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굉장히 좀 당황스러운 그런 이제 흐름이 나왔고요. 실적 발표가 오히려 이제 어닝 쇼크로 나오면서 좀 이렇게 크게 떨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. 차트는 수렴 구간을 완전히 하방으로 이제 돌파를 해버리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고요. 며칠 전에 컨센서스에 대한 예상치를 내면서 좀 거래량 실면서 위로 이제 뻗었던 그 작업들이 조금 이제 의심스러운 그런 상황입니다. 아무튼 지금 오늘 굉장히 의도적인 그런 음봉이 크게 나왔고요. 의도적이라고도 볼 수밖에 없는 것이 공매도를 살펴볼 수밖에 없습니다. 공매도에 대한 1거래가 지금 300만 주로 거래가 되었고요. 오늘 전체 거래량이 NXT가 1100만 주, 그 다음에 KRX가 1400만 주, 총 2500만 주였습니다. 그 중에 이제 지금 300만 주가 거래가 되었기 때문에 10% 이상이 지금 공매도 거래로 쏟아졌고요. 상당히 많은 물량이 지금 공매도로 쏟아져 나왔습니다. 특히 어제부터 해서 계속해서 JP모건과 모건스탠리에서 좀 매도 물량이 나왔다라는 거, 최근 5일 동안에도 그러한 움직임과 오늘 장 초반에도 그러한 움직임이 좀 나왔습니다. 그러면서 실적이 발표되기 전에 오후에 투신 투자자와 함께 프로그램 매도가 좀 나오는 것을 보고 굉장히 좀 의심스러운 상황이었는데요. 아니나 다를까 실적 상황이 좀 나오니까 바로 이제 급락을 해버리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. 지금 이렇게 된 이유는 실적이 이제 얼마나 좋지 않게 나왔길래 이렇게 되었나 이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2분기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되었다. 신재생에너지가 호조다 라고 이제 소식이 나왔고, 매출액이 3조 1,100억이고 영업이익이 1,000억 정도로 플러스 흑자 전환되었습니다. 이렇게만 보면 이제 굉장히 좋은 그런 흐름이었는데요. 사실 증권가에서 좀 예측했던 것은 영업이익이 1,400억 수준이었습니다. 1,200억에서 1,400억 수준이었기 때문에 지금 이 컨센서스보다 더 하락을 한 것은 사실이고요. 특히 이제 이 영업이익이 뭐 400억 정도 차이 난다고 해서 이렇게까지 떨어질 건 아니죠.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 이제 순이익이 이번에 1,700억이 마이너스로 나오면서 진행이 되었습니다. 사실 증권가의 컨센서스를 보게 되면 이 네이버 컨센서스에는 지금 2분기에 순이익이 200억이 플러스로 잡혀야지 되는데요. 오히려 이제 마이너스로 잡혔다라는 것은 지금 굉장히 좋지 않은 흐름이 나왔다는 뜻이고, 뭔가 이제 문제가 생겼다라는 뜻입니다.
그 이유가 지금 여기 있습니다. 한화솔루션이 지금 미국의 솔라허브 가동이 연기가 되었다라고 합니다. 모듈 판매 증가로 흑자 성공은 했지만 사실 이제 관세를 피할 수는 없었죠. 그래서 관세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은 미국 내 공장을 가동해서 공장 내에 생산한 것, 미국 내에서 생산한 것을 통해서 거기서 보조금을 받고 또 거기에 대한 이익을 증가시키는 겁니다. 근데 지금은 솔라허브에 대한 가동이 지연이 됨으로써 이 연간 모듈 판매 가이던스가 하향되었고, 그뿐만이 아니라 첨단 제조, 생산 세액공제, AMPC 수령 예상액이 하향 조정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 분기에도 그게 반영이 좀 되어서 이런 순이익에 대한 플러스로 좀 이 전환의 기대감도 좀 있었는데요. 지금 그게 무산이 되면서 이렇게 실적이 좋지 않게 나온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이제 케미칼 부분도 계속 이제 손실로 잡혀 있긴 한데, 이 부분은 뭐 사실 이전에도 예상되었던 부분이라서 크게 지금은 중요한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실적 발표의 핵심은 지금 미국에 있는 공장 가동이 좀 지연되었다라는 거, 그 이유 때문에 요 수익이 마이너스로 잡혔다는 것이 좀 이제 크게 지금 떨어지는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한화솔루션에서는 전체적인 시장 규모가 축소될 수 있다라는 또 얘기를 했고요. 그게 지금 TPO로 이동해서 시장이 재편된다라는 얘기를 좀 했습니다. 지금 뭐 이 전체적인 시장에 대한 크기가 줄어든다라고 얘기를 해버리면서 거기에 이 공장 가동도 좀 늦어진다라는 얘기를 해버리면서 오늘 이렇게 큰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고요. 이렇게 된다면 조금 더 시간이 지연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공장 가동 같은 경우는 1분기로 지금 연기가 되었고요. 2026년 1분기부터 그 수익이 반영된다고 했을 때는 지금 3, 4분기도 이 부분이 조금 이 AMPC가 반영되기가 어렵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당연히 지금 하반기에 대한 실적도 한화솔루션 입장에서는 좀 좋지 않은 방향으로 진행될 수 있다라는 것이 이번에 그 실적 발표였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지금 우리의 예상과는 전혀 반대로 지금 흘러가는 상황이고요. 실적에 대한 개선이 좀 빠르게 진행될 것으로 예상했고, 그 상황에서 이렇게 이제 수렴 구간을 형성해서 이제는 올라갈 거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요. 지금 반대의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사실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상황이고요. 전 저점이 이제 이 수준이라고 해서 여기서 이제 지지를 확인 한번 하겠지만 이 실적에 대한 우려감이 과도하게 진행되었을 때는 저 공매도를 활용해서 추가적인 공격이 가능해 보입니다. 지금은 조금 더 이 시장을 냉정하게 보고 한화솔루션에 대한 추가 투입은 좀 삼가시고요. 좀 지켜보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.
굉장히 뼈 아프긴 하지만 지금 요 구간에서 들어가신 분들이라면 일찌감치 그냥 빠르게 잘라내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지금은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내년 1분기에 그 공장이 가동되고 그 시장에 대한 개선세가 좀 나타난다고 한다면 한화솔루션에 대한 흐름이 조금 더 지지부진할 가능성이 있다. 그래서 하반기쯤에 이 바닥에 대한 라인을 보고 다시 한번 관심을 가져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외국인 투자자, 기관 투자자 거의 투매식으로 물량을 쏟아냈고요. 이 부분이 지금 뭐 하루만 쏟아지고 끝날 게 아닌 것처럼 보이거든요. 이 부분을 좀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에너지 관련해서 지금 OCI홀딩스, HD 현대솔루션 모두 다 타격을 좀 받았습니다. 그러나 HD 현대솔루션 같은 경우는 실적이 이번에 굉장히 좋게 나왔거든요. 그래서 컨센서스보다 훨씬 높게 나와서 지금 플러스로 굉장히 치고 나갔었는데요. 그 이후에 지금 한화솔루션에 대한 우려감으로 이렇게 뚝 떨어졌습니다. 일단 모든 태양광 종목들이 저 대장주가 좀 흔들리면서 같이 좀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. 이 HD 현대솔루션 같은 경우는 수출보다 국내 이 내수 시장을 좀 더 중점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또 이 접근이 가능해 보이긴 합니다. 그러나 확실히 지금 이 분위기가 좋은 분위기는 아니다라고 생각이 되고, 일단 하반기에 대한 흐름, 특히 이제 9월에 중국에 대한 감산 소식이 있기 때문에 그 감산 이후에 그런 이제 이 태양광용 웨이퍼라든지 모듈 가격에 대한 반전, 그리고 미국 내에서의 생산으로 인한 그런 세제 혜택과 그런 수익성 증가, 이런 부분을 좀 노려봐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굉장히 좀 이 태양광 입장에서는 힘든 하루였고요. 앞으로도 조금 이 당분간은 좋은 흐름이 나오기는 어려워 보여서 이렇게 좀 영상을 찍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당분간은 이렇게 하락에 대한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보고요. 이 이후에 이제 중국에 대한 감산이라든지 태양광 시장에 대한 흐름, 특히 국내 시장이 이제 어떻게 되는지 초점을 두고 계속해서 간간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